집중하여 영상을 시청하시고 영상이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. 복은 믿는 사람에게만 따라옵니다. 복이 온다고 믿고 행동하세요. 화면에 부처님을 빠르게 두 번 클릭하고 백 배로 받아가세요. 댓글에 본인 띠를 써주세요. 천억 상당의 복을 더 드립니다. 복을 부르는 주문을 시작하겠습니다. 부처님의 자비가 지혜의 빛이 되어 내 안의 모든 번뇌와 어둠을 소멸하고 마음의 평온을 찾게 하소서. 열두 띠 수호신들이 나아갈 길을 지켜주고 태어난 해의 기운으로 나의 운명을 힘껏 밀어주니 모든 액운은 비껴가고 귀인이 따르게 하소서. 스님의 사랑이 은총의 샘물이 되어 메마른 가슴을 채우고 나 자신과 이웃을 조건 없이 사랑할 용기를 주소서. 지혜와 사랑과 기운이 하나가 되어 나의 오늘이 나의 삶이 복으로 가득하게 하소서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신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